네, 안녕하세요. 스파르타 코딩 클럽의 대표를 맡고 있는 이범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앞에서 AI 시대에 대한 이야기도 해주셨는데, 자, 그 AI 시대로 이제 지금 시대에서 그 시대로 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 누가 옮겨줍니까? 조상님이 그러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결국 그 누군가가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 그 AI 시대로 옮겨가는 거예요. 요새 그 일을 누가 하고 있느냐? 요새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실지 모르지만 신입 개발자들이 시장에 굉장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도 1년에 한 4,000명 정도 되는 신입 개발자를 시장에 공급하고 있는데요. 거의 서울 시내 전역에서 탄생하는 전산학과 졸업생 숫자입니다. 이런 공급생들이 이제 추가적으로 요새 일을 어떻게 하고 있고 또 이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고 또 이들을 만약에 채용하시거나 또는 내가 신입 개발자가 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는 시장에 어떤 생각들이 있는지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저희 소개 간단히 드리고 신입 개발자 얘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스파르타 코딩 클럽은 아마 광고에서 제 얼굴을 보신 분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뭐 끄덕끄덕 하시는 분들 <laughs> 있으신데, 예, 저희는 그 왕초보 비전공자들을 대상으로 한 코딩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웃기고 재밌고 코딩 쉬워요. 한번 해보세요. 이런 게 이제 저희의 큰 메시지고요. 1년에 한 20만 명 정도가 그런 코스로 다녀가시고 또 그런 분들이 조금 더 마음을 굳게 먹었을 때 다녀가실 수 있는 뭐 창업 코스라든지 아니면 개발자 코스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 50만 명 정도가 지금까지 다녀가셨고요. 굉장히 여러 기업들의 기업 교육도 저희가 담당해서 하고 있습니다. 뭐 브랜드 대상 뭐 자랑이에요, 자랑. 예. 예, 수상을 했고요. 자, 여기가 이제 핵심인데, 그럼 요새 왜 신입 개발자냐 이런 얘기를 한번 같이 해보자고요. 만약에 회사에 계신 분들이라면 돌아가셔서 아, 신입 개발자가 요새 괜찮다던데 이렇게 한번 얘기하셔도 돼요. 자, 저는 이런 길을 걸어왔습니다. 어떤 길이냐면요. 저는 사실 2013년에 커리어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2013년 1월에 게임 회사에서 한 1년 반 정도 개발자로 일을 했고, 그다음 배민에서 이제 개발자로 일을 했고, 또 본엔젤스라고 하는 벤처 캐피털에서 한 2년 반 정도 일을 했었습니다. 이제 투자 심사역으로요. 그리고 나서 이제 지금 창업을 한 건데, 여기 본엔젤스에서 심사역을 하다가 창업을 하러 나올 때 있잖아요. 저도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뭘 했냐면 제가 이제 아는 그 친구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다른 그 VC에서 일하는 친구들. 그 친구들 다 모아가지고 야, 내가 이제 곧 창업을 하러 나갈 거니까 그 각자 투자회사에서 망한 회사들 있지. 투자하고 망한 회사들 다 가져와서 우리 공통점을 분석해보자. 아, 이런 걸 했어요. 나를 위해서 한번 해줘라. 나 이제 창업하러 나가니까. 그 공통점이 뭐였는지 아세요? 회사는 왜 망한다고 생각하세요? 회사는 왜 망할까요? 뭐 사이가 틀어져서, 뭐 시장의 기회를 판단하지 못해서, 뭐 시장의 니즈가 그만큼 없어서, 타이밍을 잘못 맞춰서. 모든 회사가 망하는 공통적인 이유는 회사는 고정비가 없어서 망하는 거예요. 만약에 모든 회사의 비용이 변동비면 그 회사는 망하지 않습니다. 10억을 벌어서 6억을 남기고 100원을 벌어서 60원을 남겨도 남기는 회사지 그게 망하는 회사가 아니에요. 즉, 이 고정비를 얼마나 통제할 수 있는가, 다시 말하면 이 고정비를 얼마나 변동비화 시킬 수 있는가, 또는 이 고정비를 얼마나 줄일 수 있는가가 초기 스타트업의 굉장히 큰 성공의 요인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게 대부분 인건비예요. 솔직히 얘기하면. 예. 그 중에서도 <laughs> 요새 이제 이슈가 많이 되는 게 이제 개발자 인건비죠. 예. 개발자 인건비 요새 신입 개발자 초봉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예. 제가 한 4천 정도 됩니다. 예. 한 4천 정도 되는데 경력직 개발자들은 예를 들면은 요새 이제 스타트업을 창업했다 또는 뭐 우리 회사에서 개발자를 뽑아야 된다 하면은 보통 뭐 한 4, 5년 차쯤 많이 많이 찾으세요. 4, 5년 차 요때쯤. 예. 그런 분들 연봉이 한 8천 정도 돼요. 예. 좋죠? 좋은 직업입니다, 여러분. 예. <laughs> 여튼 투자금이 많은 시대에서는 이렇게 경력직 뭐 예를 들면 우리가 뭔가를 만들어야 돼. 3명을 뽑아야 돼. 이 3명의 자리를 다 경력직으로 채우면 좋죠. 예. 아, 그거 좋은 거 누가 모릅니까, 그죠? 투자금이 많을 때는 경력직 100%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죠. 그렇지만 요새는 어때요? 시장에 지금 투자금이 말랐다, 뭐 경제 위기다, 금리 회복이 언제, 금리가 다시 언제 낮아질지 모른다, 이런 얘기가 엄청 많죠. 그런 상황에서는 이 모든 자리를 경력직 개발자로 채우겠다라고 하는 것은 내 앞날을 내가 잘 생각 못하고 하는 얘기일지도 모릅니다. 즉, 시장에 돈이 적어진 지금은 그 비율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옛날에는 5자리가 나오면 5명 다 경력직을 뽑았는데 이제 우리 회사에서는 몇 대 몇 비율로 뽑아야 신입 개발자를 잘 활용해서 가장 경제적인 효율화를 가져갈 수 있는가.
자, 신입 개발자는요, 왜 필요하냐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초창기에는 특히 이 사업 초창기, 그러니까 이게 비단 그 회사의 초창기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회사들도 우리가 뭐 앱을 만들어 새로, 그러면 그 앱이 처음부터 되게 완성도 있고 정형화 있겠습니까? 아니죠. 계속 처음에 만들어 놓고 또 수정해 나가고 수정해 나가고, 야 이거 보니까 아닌 것 같아, 저 기능은 없어도 될 것 같아, 저 기능 있어야 될 것 같아, 많겠죠, 그죠? 초창기에는 늘 멋진 일만 있는 건 아닐 겁니다. 그 와중에 이런 것도 있을 거예요. 야, 거기 댓글 지워야 되거든? 너가 좀 댓글 좀 계속 지워라. 사람들이 자꾸 이상한 거 올린다. 이럴 수도 있고요. 또 경력직으로 100% 채워진 조직을 100% utilize 하기가 어려워요. 아니 5년차 네이버 개발자 뽑아놔가지고 댓글 지우게 할 거예요? 아니겠죠. 그럼 뭘 시킬까요? 새로운 기능 만들게 하겠죠. 새로운 기능은 또 새로운 일을 유발하고, 새로운 일은 또 새로운 사람을 유발하고, 새로운 사람은 돈이고, 계속해서 이렇게 굴러가겠죠? 눈덩이가. 누군가는 굳은 일도 해야 되고 또 한편으로는 쉬운 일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 예를 들어 보면 이런 건데요. 기업에서 특히 이렇게 앱을 만들어요, 웹사이트를 만들어요 하는 것들은 개발자가 할 수 있는 전체 영역을 놓고 보면 쉬운 쪽에 속해요. 진짜 어려운 쪽에 속하는 건 뭐냐면 아키텍처를 어떻게 짜야 되냐, 뭐 1000만 트래픽을 어떻게 저비용으로 견디게 할 거냐, 어떻게 하면 scalability가 담보, 예를 들면 배민 같은 경우는 월드컵을 앞두고 있으면 지금 막 그 아시안 게임 하는데 치킨 엄청 시켜 드시거든요. 그때만 서버 증설을 확 했다가 서버를 확 줄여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게 어려운 기술이지 이걸 만들어 주세요, 이거는 그렇게 어려운 기술은 아니에요, 솔직하게는. 물론 5년 차가 와서 6년 차가 와서 하시면 조금 더 빠르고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는 있겠죠. 예, 그렇지만 신입 친구가 밤새도 만들 수 있어요. 자, 거기다가 이게 이제 가장 큰 걱정인데 뭐냐면 초기 앱이나 초기 서비스들은 개발자나 이 메이커단, 디자이너가 됐든 개발자가 됐든 이런 메이커단에서 굉장히 뭐라 해야 될까요? 협조적이고 또 이들에게 굉장히 이렇게 하자 그랬다가 저렇게 하자 그러기가 쉬워야 됩니다. 무슨 소린가 하면 보세요. 만약에 더 우리가 진짜 돈을 많이 써가지고 10년차 AI 개발자 선생님을 여기다 모셔왔어요. 자, 우리 이제 AI 앱 개발을 할 거예요. 근데 가다 보니까 방향이 바뀌었어. 내지는 가다 보니까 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닌 것 같아. 가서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갈 때마다 막 마음속으로 한 5번씩 생각하고 가. 아, 이 이유에 대해서 <laughs> 왜 바꾸셔야 되는지, 아 제발 이번에는 맞는지. 그러면 이게 일이 되겠냐고요. 이게 그게 아니라 빨리 가서 아 뭐 예를 들면 영수야. 그러면 영수 씨 이거 미안한데 아닌 것 같아. <laughs> 아 내가 어떻게 다 받겠냐. 야 그치만 요거 한 번만 넣어가지고 가보자. 또는 영수 씨도 저한테 와서 이 방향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이대로 가실 거예요? 야 그러면 우리가 야 주말에 뭐해? 아이, 한번 달려볼까? <laughs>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쉽지 않아요. 예, 통상적으로. 그래서 굉장히 그 어떻게 보면 조금 더 가벼운 조직이 돼야 되는 게 핵심적인 거죠. 이 모든 걸 생각하면요, 차이는 연봉만큼이 아닙니다. 2배가 뭡니까? 3배, 5배, 10배도 날 겁니다. 한편 시장 상황을 보자고요. 우리나라에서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 그 개발자라고 이렇게 이름, 그 개발자라는 직업으로 밥 먹고 사는 사람들 있죠. 전체 중 몇 프로인지 아세요? 0.5%입니다. 그러니까 동사무소에서 자 마을 주민 체육관에 200명 모이십시오 하면은 거기 개발자가 한 명 있을까 말까요? 그치만 한편 그렇지 않은 나머지 199명의 사람들, 나머지 99.5%의 사람들이 요새는 개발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고 있어요. 예. 지금이 어떤 tipping point를 지나고 있냐면 원래 개발자라고 하는 직업은 굉장히 내가 되기에 무서웠어요. 이게 신기한 거거든요. 왜냐하면 왜 신기하냐면 이런 거예요. 7급 공무원 준비는 2년 하면 될 것 같아. 근데 개발자는 어려울 것 같아. 개발자를 2년 공부했으면 내 생각에 아마 벌써 공무원보다 먼저 취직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근데 옛날에 진짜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요새는 어떻게 바뀌어가고 있냐면, 아니 뭐 예를 드는 거예요. 공무원 준비는. 예. 같이 공무원 준비하고 있던 친구가 야, 나 미안한데 때려치고 저기 뭐 스파르타 가가지고 개발자 될 거야. 걔가 3개월 뒤에 개발자가 됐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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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도? 뭐 이런 <laughs> 것들이 이제 퍼져나가서 굉장히 만연해졌어요 이제는. 그래서 이건 아 누구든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럴 정도로 굉장히 이 허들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마음에. 한편 교육과정도 엄청 많이 생기고 있어요. 이런 부트캠프만 모아보는 데도 따로 있습니다. 아, 신기하지 않습니까? 네, 세상이 진짜 바뀌었어요. 연 3만 명 정도가 아마 이러한 그 이제 학과 외에, 이제 전공생 외에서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그래서 요새 교육이 조금 조금씩 바뀌어야 되는 방향으로 가고 있긴 합니다. 뭐냐면요, 이런 거예요. 옛날에는 진짜 코딩에 관심 있는 애들만, 예, 같은 공무원 준비를 했었어도 내가 옛날에 뭔가 아두이노로 막 엄마 따라 아빠 따라 뭐 이렇게 뭐 됐어, 그거 말고 이게 좋겠다. 내가 옛날에 과학상자 조립 좀 해봤어. <laughs> 이런 애들이 개발자 됐단 말이에요. 근데 요새는 친구 따라 강남 가는 애들도 있어요. 그냥 친구 따라서 개발자 해볼까? 즉 교육도 살짝 살짝 바꿔줘야 된다는 뜻이겠죠? 예, 왜냐하면 모수가 바뀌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를 아예 좀 이 단계와 니즈를 좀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이는 거는 이제 완전 그 오프라인에서 저희가 이건 이제 비영리로 하는 거예요. 그 카이스트하고 카이스트 기숙사에 5개월 동안 이제 가둬두고 이제 100시간씩 하는 거고요. 저 왼쪽에는 이제 국비 지원으로 주에 100시간씩 하는 교육입니다. 재밌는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건 이제 제 주관입니다. <clears throat> 그 아마존이나 쿠팡 이런 이커머스에는 이런 통념이 있다고 합니다. 10년이 지나도 고객이 원하는 건 뭘까? 10년이 지나도 바뀌지 않는 건 뭘까? 네, 저렴한 가격, 빠른 배송, 그리고 다양한 상품이래요. 교육은 뭘까요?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요 세 개라고 생각을 했어요. 첫 번째는 짧은 시간에, 예. 자, 코딩 고수가 될 수 있는데 한 13년 정도 걸릴 것 같아. 누가 그걸 배우겠어요, 그죠? 짧은 시간에 적은 노력으로. 적은 노력으로가 이제 쉽사리 이해되기가 어려운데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보세요. 자, 제가 예를 들면은 여기 계신 분께, 자, 내일부터, 자, 이번 겨울에 스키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요. 10시간씩 하루에 10시간씩 3달 동안 타셔야 돼요. 이러면 힘들죠. 근데 스키 동호회에 들어가면 10시간이 뭡니까? 12시간 탈걸요? 이게 노력이 완전 적어지는 거예요. 자, 또 그 옆에 계신 분께 예를 들면, 자, 영어를 하루에 10시간씩 쓰세요. 힘들죠. 어떻게 씁니까? 근데 만약에 외국인 남자친구, 외국인 여자친구가 생겼다? 아니, 10시간이 뭐예요? 24시간도 쓸걸요, 영어를? 적은 노력이죠. 적은 노력으로 고수의 경지에 오를 수 있게 하는 게 요 세 가지는 절대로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세 가지를 축으로 삼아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이 벨 커브 중앙에 있는 친구들을 타겟한 교육을 만들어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칙 첫 번째는 절대 떠먹여주지 않고 응원만 한다. 응원은 하되 달래주지 않고, 그 다음에 주에 100시간씩 몰입을 한다. 그래서 그 부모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우리 애가 고등학생 이후로 방에만 들어가면 나오지 않아서 좋다. <laughs> 중의적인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예, 그게 있고, 또 이제 앞서 말씀해 주시기도 했지만은 뭐 무조건 다 팀으로, 예, 팀으로예요. 왜냐하면 뒤에 또 가서 말씀드리긴 하겠지만 이 신입 개발자라고 하는 것은요, 실력만으로는 채용이 되기가 어려워요. 그렇게 채용되는 게 아니에요. 실력 반, 인성 반이에요. 솔직히 그 실력이 뭐 신입 개발자 사이에서 잘하면 얼마 잘하고 못하면 얼마나 못하겠어요. 인성이 나머지 반이기 때문에 이 인성에 대해서 내가 메타인지를 할 수 있도록 이제 이렇게 팀으로 계속 진행하고, 요 딱 일주일씩 계속 팀이 바뀌는데 팀이 워크가 딱 끝나면 한 가지 질문을 물어봅니다. 너 얘랑 또 팀하고 싶니? 7점 만점 몇 점? 요걸 가지고 내가 계속 발전시켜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뭐 실제 결과물을 만들어서 고객을 맞이해 보는 거, 뭐 이건 당연하겠죠. 그리고 마지막, 이게 재밌는 사실인데, 여러분 여기 중에서 누군가도 만약에 개발자 공부를 하고 싶다 하시면 신기한 현상이 교육 끝날 쯤에 벌어집니다. 이게 뭐냐? 3개월을 4개월을 내가 열심히 개발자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했잖아요. 근데 자, 그러면 이제 이력서 쓰고 지원하자. 그러면 지원을 안 해. 왜 안 하는지 아세요? 내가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laughs> 왜냐하면 여태까지 그러한 어떤 이 peer pressure와 갖은 튜터님들의 어떤 과제와 이런 게 계속 뭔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날 수 있어. 날아도 돼. 날아도 되는데 <laughs> 난 아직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날지 않아. 그럼 그거를 옆에서 또 누군가가 이걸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모각지가 이제 모여서 각자 지원하기인데, 그래서 모여서 뭐 이게 조금 유치할 수 있어요. 저희는 이제 이런 것까지 해요. 예를 들면 자, 테이블별로 오늘 20개씩 꼭 한번 지원하고 가보자. 보통 신입 개발자가 채용되려면 한 100개는 넘게 넣어야 돼요. 참고로 회사에. 자, 20개 다 지원한 사람 손들어. 그리고 그 다 같이 손들면은 피자 사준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laughs> 이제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이분들이 원하는 회사나 또는 이제 원하는 직업으로 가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성과들이 나오는 거죠. 92.8% 취업률, 뭐 연봉 인상, 뭐 이렇게 비전공자가 거의 80%입니다. 예, 통상적으로 이러한 교육들은. 예. 자, 그래서 결론을 조금 말씀드리면, 아니, 파트 1의 결론을 좀 말씀드리면, 경제 상황을 고려했을 때 신입 개발자는 훌륭한 대안이다. 그리고 저희뿐만 아니라 여러 기관들에서 좋은 신입 개발자를 어떻게 하면 양성할 수 있을까 고민을 정말 많이 하고 계시고, 그런 분들을 굉장히 잘 사회에 지금 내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옛날처럼 부트캠프 출신은 다 안 좋다던데요? 아, 그거 진짜 옛날 말이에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자, 파트 2. 그럼 어떻게 채용할 거냐? 요거는 조금 더 아마 관심 있을 분들에게 어울리는 주제일 것 같아서 원론을 진행을 해볼게요. 세 가지예요. 채용 브랜딩을 해야 되고, 평가 기준이 있어야 되고, 온보딩을 잘해야 돼요. 예. 첫 번째, 채용 브랜딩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근데 들어가기 전에 이거 보세요.
많은 회사들이 찾는 신입 개발자 어떤 개발자인지 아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자, 서울대, 연대, 고대 전산학과 정도 실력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성장에 대한 갈망이 있는데 겸손하고 연봉도 높지 않으면서 우리 조직에는 로열티가 많아. 아니 이게 유니콘이지 어떻게 신입 개발자예요, 그죠? 우리 회사가 유니콘이 아니면 유니콘을 뽑을 생각을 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냥 저는 정말 실제로도 저희 회사 웬만한 분들 대학교 어딘지 잘 몰라요. 실제로도. 예. 자, 그래서 채용 브랜딩. 채용 브랜딩의 핵심은 뭐냐면 이들의 마음을 잘 긁는 건데 <laughs> 비전공자 출신으로서 평생 알아야 될 숙제가 뭐냐면 불안이에요. 불안. 자격지심도 좀 있어요. 왜냐면 나는 전공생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 부족하다. 그래서 계속 이분들은 뭔가 성장과 공부를 계속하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여기 보세요. 여기 다 그런 얘기예요. 이분들도 성장을 하고 싶다, 뭐 성장을 해서 좋았다, 성장하고 싶은 회사로 가고 싶다, 성장할 수 있는 사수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건데, 그게 뭐 사수가 있어서 성장을 딱딱딱 잘 시켜드리면 좋습니다 할 수도 있지만, 시니어 개발자, 개발자 스터디, 뭐 성장 지원금, 뭐 개발 블로그 이런 식으로 우리 회사가 그나마 짜내고 짜내고 짜내서 이들의 성장을 뭔가 당장이라도 서포트해드릴 수 있는 것들을 잘 채용 브랜딩에 녹이는 게 핵심이겠습니다. 그런 거를 이제 저희한테 뭐 따로 연락을 주시거나 하면 이렇게 온라인 채용 설명회를 열어드려요. 그럼 저희가 그 아까 말씀드린 1년에 4,000명씩 나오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 친구들이 이제 한 200, 300명씩 이렇게 접속을 해가지고 아, 이 회사 어떤 회사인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재밌는 건 뭐냐면 이 친구들과 이 기업들의 그 mismatch가 상당히 심합니다. 그러니까 친구들도 네이버, 카카오, 당근마켓, 토스 이런 데밖에 몰라요. 거기 가고 싶어서 거기만 지원하는 게 아니고 거기밖에 몰라요, 실제로. 이 밑에 있는 다른 회사들이 저도 여기 있습니다라고 어필해드릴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필요한 거고, 뭐 연락 주시면 온라인 설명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텔리픽 같은 이제 저희가 갖고 있는 이제 채용 플랫폼에서 지원 받으면 이제 한 20명, 30명씩 들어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평가를 해야 되는데 이 평가는 어떻게 하냐면 이 좋은 개발자라고 하는 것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실력 반, 인성 반이에요. 그래서 함께 밥 먹고 싶고 일하고 싶은 사람을 뽑아야 됩니다. 즉 지금 얼마나 잘하냐라기보다도 이제 겸손하게 열심히 배울 수 있는 친구인가, 함께 구를 수 있나, 그 다음에 6개월 뒤에 1인분, 이런 딱 기준을 생각하시면 돼요. 아, 6개월 뒤에 1인분 되면 오케이, 이런 생각하시면 되고, 1년 뒤에도 이 친구가 계속 성장할까. 예. 그치? 그리고 이런 얘기도 하시는 분들 있어요. 야, 그 신입 개발자 뽑아놓으면은 말이야 2, 3년 뒤에 다 네이버 가고 큰 회사로 나가는데, 어? 그거는 신입 개발자라서 그런 게 아니라 원래 2, 3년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 평균 근속 연수가 IT에. 예. 자, 이거 계속 넘어가네. 예.
자, 그래서 이걸 몰라가 아니라 문제 해결을 위해서 어디까지 노력하셨나요? 이렇게 자꾸 물어봐야 돼요. 이거 아세요? 이거 아세요? 모르죠. 어떻게 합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거 물어보면 별로 안 좋아요. 우리 회사에 예. 뭐 이런 걸로 좋은 사람 뽑기도 어렵고요, 솔직하게. 즉 Y 절편이 아니라 이 그래프의 기울기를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절편 이런 거 굉장히 오랜만에 듣는 단어죠. 예. 하나 더. 만약에 우리가 그래도 모르겠어. 이 어떤 애가 좋은 애인지 모르겠어. 그러면 면접을 엄청 많이 보면 돼요. 면접? 아, 그 실무인들 시간 많이 빼야 되는데 뭐라 할 텐데. 이렇게 질문을 템플릿화해서요. 그냥 인당 20분씩 해가지고 줌으로 그냥 다다다다, 전 15분도 했었어요. 다다다다다다다 그냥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와중에 이제 느낌과 뭔가 이제 괜찮은 친구들이 실제로 회사에 와서 면접을 한 번 더 보는 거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마지막 온보딩인데요. 이 온보딩은 요렇게 제가 써놨지만 사실 이렇게 중요해요. 온보딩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을걸요? 또는 온보딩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회사의 문화나 행동 규율 이런 거 가르쳐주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온보딩이 뭐가 좋으냐면 채용할 때 그 스택 의존도를 낮출 수 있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우리 회사에서 자바를 써. 근데 어떤 친구가 정말 너무너무 멋지고 좋은데 이 친구는 자바를 안 해봤대. 딴 걸 잘해. 그런 애를 뽑을 수 있어요. 온보딩을 잘 갖춰두면. 아니 그럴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근데 그게 당연히 유리하겠죠. 그죠? 그리고 일의 자세가 잡혀요. 그리고 당장 할 일이 있잖아요. 신입 개발자들이 들어오면 당장 할 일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당장 할 일이 있어요. 온보딩 과제를 하면 되니까. 그럼 이 친구는 과제를 하면서 뭔가 이 회사의 문화나 이런 거에 융화될 시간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하는 친구가 됩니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죠. 저희 온보딩은 3주 정도 진행이 되는데요. 어떻게 3주 동안 그걸 뺍니까? 그게 아니라 질문을 좀 바꿔볼까요? 이 친구가 만약에 3주 늦게 들어왔으면 우리 회사가 뭐 큰 문제가 있나요? 어차피 그렇지 않아요. 이 친구가 만약에 뭐 저 여름 여행 기획하고 있어가지고 그거 갔다 와야 되는데 그럼 늦게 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것보다 이걸 거예요. 온보딩 자료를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솔직하게. 예. 결국에 이 온보딩 자료는 나도 이 회사에 도움이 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신입사원의 안정감이나 효능감을 이렇게 바꿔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만 기억하시면 돼요. 높은 기준의 과제여야 됩니다. 과제가 쉬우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자료는 안내로만 그냥 아, 이런 자료들이 있으니까 가서 보세요 이렇게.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개고생하면 문제가 풀리는지를 직접 알 수 있게. 두 번째는 감성적인 걸 해줘야 돼요. 매일 30분 오전 티타임을 하고 매주 1시간 one-on-one을 해줘야 됩니다. 뭐 간단하게 볼게요. 5분 정도 남았는데 저희의 3주 과정이에요. 이게 저희가 쓰는 스택이에요. 근데 저 스택에 맞춰서 사람 뽑으려면 못 뽑아요. 그래서 학습 과제를 주고 로그인 회원가입 구현해서 장바구니 만드는 건데, 이게 뭐냐면 이런 거 만드는 거예요. 들어오면 이런 거를 스스로 만들어 보게 하는 거, 이런 거 만들어 보세요. 자료는 여기에 있어요. 알아서 보시면 되고 모자란 건 검색하세요. 이렇게 가는 거죠. 실제로 이런 식으로 안내가 나갑니다. 예, 이런 책들 보시면 되고, 예, 이런 거 강의 찾아서 들으시면 되고. 그러면 이렇게 돼요. 아, 이제 제 일은 제가 알아서 <laughs> 할게요. 이런 신입이 됩니다. 예. 그리고 신입은 성장을 체감함으로써 기쁨을 누리게 되고, 이런 기쁨은, 아이고 이게 자동으로 넘어가는데, 네, 이런 기쁨은 예, 더 몰입하게 만들어서 더 괜찮은 신입이 되게 할 수 있죠. 온보딩이 사실 굉장히 두려운 과정이에요. 게다가 3개월 동안 보통 수습 과정을 두기 때문에 내가 이거 잘 못하면 혹시 나 떨어지는 건가 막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매일 30분 이상 예, 감정 싱크를 해줘야 되고, 실제로 저희는 이렇게 이제 예, 해줍니다. 그러면 유대감 생기고 업무 태도도 볼 수 있어요. 이 친구 지각을 하나 안 하나. 그 매일 매일 아침 30분 싱크는 딱 그 업무 시간 시작할 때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 그럼 지각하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죠? 3개월 동안 그렇게 매일 지각을 안 하면 4개월 때도 지각을 안 하게 된다, 습관적으로. 예. 그 다음에 강점 약점 파악. 그래서 때로는 이거 진짜 중요한데 단 한 번의 적절한 시점에 적절한 공감이 퇴사를 막을 수도 있습니다. 예, 여기 자동으로 막 넘어갑니다. 예. 그래서 속 깊은 이야기도 하면 좋겠고요. 그 마지막 그 온보딩이 우리 회사에서 지켜야 될 기본 규율과 생각의 규칙을 알려주는 자리가 되기도 합니다. 근데 신입들 요새 MZ세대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게 아니고 규율을 알아야 규율을 지키죠. 예. 그래서 죄송합니다. 이게 예. 그래서 신호등을 알려주는 이를 온보딩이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 마지막으로 온보딩 끝나면 이렇게 저희 리뷰 설문도 받고요. 예. 그리고 리뷰를 또 하게 되면은 아, 내가 회사 온보딩을 또 이렇게 개선하는데 도움이 됐구나라고 하는 기여감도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도움이 되고요. 이게 실제로 남겨주신 피드백들이에요.
그래서 끝인데요. 파트 1, 신입 개발자 잘 쓸 수 있다면 스타트업의 최고 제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트 2, 자세와 기울기를 보고 채용하고 온보딩을 꼭 활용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저희도요, 90%가 저희가 길러낸 비전공자 신입 개발자입니다. 네. 사실 결국에 사업은 나는 알고 남은 모르는 거 가지고 뭔가 거기서 이제 돈을 아끼거나 돈을 버는 건데, 제가 여태까지 했던 굉장히 큰 전략 중에 하나가 그 신입 개발자가 사실 꽤 쓸만하다, 경력직을 많이 대체할 수 있다라고 하는 어떤 생각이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도 그 생각에 공감이 되셨다면 남들보다 조금 더 가볍게 앞으로 나아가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함께 건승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도 시간은 없지만 한 분 정도는 또 질문 그래도 현장에서 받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혹시 질문 있으시면 제가 질문 받고 없으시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3초 드립니다. 하나, 둘, 셋. 질문 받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